기력회복에 좋은 식품. 요즘 들어 자꾸 피곤하고 체력이 줄어드는 것 같지 않나요? 종일 쉬어도 피로가 사라지지 않거나 기운이 없어서 일상이 힘들게 느껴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닐 거예요. 하지만 막상 건강관리를 하고 싶어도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어떤 방법이 진짜 효과적인지 헷갈릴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기력회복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 장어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우리 몸이 쉽게 피곤해지고 기운이 떨어지는 이유는 스트레스, 수면 부족, 불규칙한 생활 습관 등 다양한 원인인 경우가 많아요. 밸런스가 깨진 라이프 스타일은 단시간에 피로를 누적시키고 몸의 에너지 회복 기능을 떨어뜨려요. 이뿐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가 느려지고 체내 에너지를 비축하고 사용하는 능력이 감소하는 것도 있습니다. 잘못된 식습관으로 필수 영양소가 부족해지면 계속해서 피로를 느낄 수 있어요. 특히 잦은 다이어트나 편식으로 인해 영양 균형이 깨진 분들은 자신의 건강 상태를 한번 점검해보는 게 좋습니다. 장어는 원기 회복과 체력 보충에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 널리 알려져 있죠. 장어에 들어있는 비타민 A는 면역력을 키우고 피부와 점막 건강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뼈와 근육 건강에 중요한 칼슘과 마그네슘이 꽤 많이 들어있어서 성장기뿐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도 풍부해 심혈관 건강이나 뇌 기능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런 영양소가 피로를 덜 느끼게 하고 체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편입니다. 장어진 단백질은 소화가 잘 되는 편이라 운동 후 섭취하기에 무리가 적습니다. 철분도 많이 함유되어 있어 빈혈 개선에도 긍정적인 면이 있을 수 있지요. 물론 기력 회복에 좋은 식품 장어가 가진 여러 장점과 더불어 단점도 존재합니다. 꽤 지방이 많은 생선이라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부담을 느낄 수 있고 조리 방법에 따라 칼로리가 높아질 수 있어 양 조절에 신경 쓰는 게 필요합니다. 장어를 불에 구워 먹으면 껍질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열로 인해 줄어들 수 있고 또 굽는 과정에서 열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비교적 산뜻하게 즐길 수 있는 진액 형태로 섭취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특히 장어는 귀한 재료에 속하기 때문에 적은 양으로도 충분히 만족감을 주죠. 강복자 식품의 장어 진액이 특별한 점은 무태장어라는 품종을 사용했다는 데 있습니다. 예로부터 귀한 식재료로 취급되던 장어 중에서도 뛰어난 품질을 지닌 장어예요.
일반적으로 다른 제품들은 비린 맛을 줄이기 위해 여러 한약재를 넣고도 하지만 체질에 따라 맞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이 있죠. 그래서 강복자식품에서는 이 방법을 쓰지 않았습니다. 대신 지리산 청정수에서 오랜 시간 기른 철갑상어를 함께 사용해 풍미와 영양감을 더했고, 여기에 국내에서 재배된 양파, 마, 생강, 흑마늘, 토마토, 파파야, 레몬 등의 자연 재료를 넣었습니다. 스틱 형태의 소포장이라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 간편하게 챙길 수 있는 것도 매력적인 부분이에요. 바쁘고 지칠 때일수록 균형 잡힌 식습관이 도움이 되잖아요. 그러니 일상 속에서 기력 회복에 좋은 식품 장어로 하루를 조금 더 든든하게 시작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장어진액에 관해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건강이재산으로 문의주세요.